요 표현이 나와. 반드시. 그래서 여기다 밑줄을 해야 돼. 도함수냐 그냥 함수냐 했다 밑 동그라미 안 한 놈들 이제 혼난다고 했던 것 같이 여기 역시 마찬가지야. 요 표현이 나와. 무슨 표현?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이라는 표현이 나와. 여기 표현했다가 밑줄 안 한 놈들 혼날 거야. 혼날 거야. 자, 그럼 봐봐. 수직선이야. 요렇게 생긴 거야. Y축은 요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근데 여기서 딱 못을 박았어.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가 뭐야? 원점이야. 원점에서 출발해서 이렇게만 가는 거야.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거야. 이렇게. Y축으로는요, 안 가. 어? 나는 Y축으로도 가고 싶은데요. 좀만 기다려. 문과는 끝났고 이과는 기하 벡터 가서 할 거야. 그때 가면 막 Y축도 가. 근데 문과나 이과도 미적분 원에서는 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만 나와. 그러면 특징이 있겠어. 무슨 특징이 있어? 변수가 X만 있어? Y도 있어? X만 있어. 그래서 항상 이런 함수를 보면 요렇게 나와. X만 있어. 근데 시간에 대한 함수 얘기를 하면 말이야. 이 속도가 속도 얘기가 되면 말이야. 반드시 뭐에 대한, 중딩 때부터 초딩 때부터 했었어. 정말 짜증났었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정말 성질났었어. 근데 성질 안 줘도 돼. 하여튼 거리 나오거나 속력 얘기가 나오면 뭐에 대한 함수야? 뭐가 전제가 돼? 시간이 전제가 되는 거야. 내가 저기까지 가는 것까지 1km야. 예를 들어서 1km를 갔어. 근데 누구는 10초 만에 뛰어갔어. 누구는 한 내월아 1시간 걸렸어. 그런 식으로 항상 위치가 따라오면 시간이 같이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요렇게 나와. 요렇게. 그래서 t가 나와. 타임 때문에 t로 바꾼 거야. 그래서 x는 ft라고 나올 거야. 반드시 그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이걸 뭐라고 그러냐? 얘를 이제 위치함수입니다 라고 표현할 거야. 위치함수입니다. 얘를 위치함수입니다. 그래서 x는 ft야. 자, 위치야. 위치야. 얘를 한번 미분해 버리잖아. 속도가 되는 거야. 주로 V로 나타내. VT. 얘를 한번 더 미분해 버리잖아. 가속도가 돼. 얘는 저기 있다. 주로 AT로 나타내지는 거야. 그래서 위치는 FT. 미분했더니 VT. 또 미분했더니 AT. 이러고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어?
네.
됐지? 외우는 거야. 나중에 거꾸로 말이야. 적분 가잖아.
이속가.
속도를, 가속도를 적분, 이게 적분 표시거든? 적분하면 속도가 되는 거고, 속도를 적분하면 내 위치가 되는 거야. 같은 얘기인 거야. 이해 갔지? 좋아? 이제 우리는 뭐에 대한 함수를 얘기를 하고 있다고? 시간에 대한 함수를 얘기했다고. 그럼 하나 물어보자. 여기 속도가 있어, 속도. 속도와 속력의 차이가 뭘까?
속도는 속도고 속력은
속도는 속도고, 속력은 속력이고, 그러지는 말자.
속력 힘. 속력은 단위가 달라요.
힘 아니에요, 힘?
어? 뭐라고? 뭐라고? <laughs> 뭐라고? 뭐가 달라?
단위.
힘.
힘!
속력의 힘.
속력에. 힘이 뭐요?
속도는 달릴 때,
어.
그,
초!
달릴 때 나오는 그 거리인데,
저쪽 반은 이과가 많아서 그런가? 우리 이과.
저요.
도연아!
네.
속도와 속력 차이가 뭐지?
방향.
이과답다. 방향 뭐? 근데 말을 좀 만들어봐.
저 물리를 해야 할지 나 물리 안 하는데.
속도가 방향 포함하고 속력은 포함 안 하고.
오케이. 우리 이과 또 있잖아. 은서야. 이과 은서야. 뭐래? 속도하고 속력의 차이가 뭐래?
방향.
그래, 방향이 뭐?
네? 속도는 방향을 포함한대요.
<laughs> 누가?
속도요.
뒤에서?
아, 네.
<laughs> 봐봐, 이거야. 전문용어로 이렇게 표현하면 속도는 변위와 변량이 있다고 표현하는 거고, 속력은 변량만 있다고 그래. 조금 더 전문용어로 할게. 얘는 벡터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고, 얘는 스칼라라고 그래. 아, 이거 수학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나도 한참 옛날에 물리에서 했던 거 기억나서 얘기하는 거야.
쌤도 이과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 말 대잔치.
<laughs> 갑자기 웃긴다. 속도는 벡터였고.
수학 교육과 선생님.
나 수학교육 안 나왔어.
선생님 수학 교육과 나왔.
내 조카가 수학교육과 나왔다고 내가 언제 수학교육과 나왔어. 나 수학교육과 안 나왔어.
쌤은요?
아니, 쌤이 수학 교육과 나오셨.
아니야, 나 수학교육과 안 나왔어. 내가 무슨 수학교육과 나와.
쌤 어디
난 수학교육과를,
어? 그래서 이도현이 어디 과 나오셨냐 했더니 선생님 수학 교육과 나오셨다고.
아니, 수학을 내가 좋아해가지고 복수전공했다고 그랬지. 수학을, 수학이고 수학.
쌤 어디과 나오셨어요?
어? 나는 경영학과야.
오.
경영학과 경제학은 수학을 못하는 사람이 가면 못 다녀, 학교. 아주 뭐, 경영학 경제학은 이과로 분류시켜야 돼. 자, 하여튼 뭐 그런 거야.
그래서 여기 속도, 속력이 이렇게 했는데 결론은 속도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있는 거야. 속력은 플러스만 있는 거야. 그래서 아까 도현이가 말한 얘는 방향도 있고요, 크기도 있고요, 방향도 있고요. 그래서 변위, 변량, 크기, 방향 다 있는 거야. 얘는 방향이 없어. 크기만 있는 거야. 얘는 항상 플러스만 있는 거고 얘는 풀마 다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될까? 속도에다가 절대값 시켜버리면 속력 되는 거야. 상식으로 알자. 아, 난 상식 필요 없어요. 아, 문과 문제도 나오더라고. 속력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마이너스를 값을 구해놓고 있으면 틀린다고. 그래서 저거는 하나 써놔. 속도에다 절대값 시키면 속력됩니다. 이렇게.
근데 속도가 마이너스면 어떡해요?
속도에다. 자, 예은이가 여기 서가지고 옥상에 올라갔어. 돌을 하나 들고 올라갔어. 오늘 기분이 무지 나빠. 그래갖고 누구를 하나, 아, 이거 너무 잔인한가? 맞추면 큰일 나게 생겨. 에라이 모르겠다. 천정에다 던졌어.
네?
천정에다 던졌더니 중력 때문에 올라가다 언젠가 떨어지겠지.
네.
근데 여기 누군가 맞을 거야. <laughs> 깜짝 놀랐다.
유치원이죠.
누가 떨어질 거야. 맞을 거야. 그럼 여기까지가 플러스 속도고 여기가 마이너스 속도인 거야. 올라가면 플러스 속도, 내려가면 마이너스 속도. 여기에서 맞은 애가 아파 안 아파?
아파요.
아파. 아프기 때문에 속도가 마이너스로 큰 값이야.
왜 마이너스로 커요?
<laughs> 야, 이게 뭐야? 이 노란 거 함수가 무슨 함수야?
이해가 안 가.
위치 함수야. 그럼 다시 얘기할게. 수학적으로 한번 접근해서 해볼게. 아주 내가 이기려고 그러는데 혜지가 아주 시기적절하게 짜고 친 거 아니다. 제가 궁금한 거 진짜 적절하게 질문해줘서 내가 고맙게 생각하고 설명을 해준다. 노란 게 무슨 함수야?
네.
위치한.
위치 함수야. 위치 함수를 뭐를 하면?
미분.
미분하면 속도가 된다고 그랬어. 미분을 했다 하면 도함수가 되는 거잖아.
네.
도함수는 무슨 의미라고 그랬어 아까? 오늘 처음 수업 시작하면서 아까 얘기했었어.
접선의 기울.
접선의 기울기. 그래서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그래서 속도가 플러스인 거야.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딱 0인 거야.
네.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거야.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요거보다 요거가 더 어때? 급경사야. 그래서 이때가 제일 아파. 그래서 이때가 만약에 플러스 1이었으면 얘는 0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5 이런 식인 거야.
쌤, 근데 마이너스인데 왜?
그러니까 떨어지잖아, 공이. 돌이 떨어지는 거야. 플러스면 에라이 모르겠다 하면 계속 올라가는 거고.
그 말은 마이너스 5가 어떻게 더 커요? 큰 값이 돼요?
저기 마이너스 여기서 맞으면
속력이 크다고. 속도는 작고. 속력이 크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5가 더 아프다고.
왜
아, 네. 그러면 저기 마이너스 1에서 맞으면 덜 아파요?
너 생각 상식적으로 해봐. 네가 돌을 던졌어. 돌을 던졌는데 여기 올라갔다 딱 떨어지면 여기 새가 한 마리 날아가고 있어. 여기서 맞은 새는 그냥 아야 할 건데 여기서 맞은 새는 어째? 죽어. 저 힘이 세잖아 여기서가. 그런 거야. 도현아 뒤에 문제는 달라. 우리 소원이가 꼬리가 길어서 그래.
아, 근데 저 하는데 열려있길래 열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오늘 향기 어디였어요?
한기 집에 있어. 내가 바빠서 우리 한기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
향 여기 아니면 어디 있겠어, 집에.
살도 많이 쪘어. 3.5kg 나가 이제 큰일 났어.
그거 스트레스 받았다기에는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닌가요?
아, 귀여워.
3.2kg 갔는데 3.5kg 나가.
그냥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아, 큰일 났어, 향기.
3kg는
우리 나랑 같이 다이어트 해야 돼. 아, 큰일 났어.
귀여워라. 그게 뭔 소리야?
아, 웃겨.
걔는 10% 증가한 거야.
어떡해.
니네 몸무게 10% 늘었다고 생각해봐.
얼마가 더 이거야?
원래 그럼 2점 몇 킬로였어요? 아니, 10% 아니구나.
저 이과 아니야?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와서 얘기할게. 그럼, 들어봐. 내용은 요거 딱 하나야. 내용은 하나인데 우리가 반드시 정리해야 할 얘기가 하나 있어. 아마 수능 볼 때까지 지겹게 몇십 번은 등장할 거야. 그러고 써줘도 뭐해. 아하, 고개 끄덕거려놓고 다음에 물어보면 뻥 하는데. 오늘 그것도 나한테 이따 여기 왔는데 내가 물어볼 거야. 이따 이 표현 네 개가 뭐지? 그러면 대답해야 가자고. 내가 그랬잖아. 두 가지가 충족돼야 완전 학습이 된다고. 왜 그러는가를 고민을 해보고 누군가한테 설명해주면 해결된다고. 옆에 사람한테도 설명해주고 나한테도 설명해줘봐. 혜진이 이따 보내줄게.
어디?
빨리 가서 가.
벡터.
벡터?
가서 잘 어쨌건 대화를 나눠봐.
벡터, 벡터. 기하 벡터 할 때 벡터.
아, 쌤 글씨 이상해요.
벡터. 벡터!
벡터요?
100 그러면 소가.
한글로요?
벡터도 아니고.
아, 벡터.
이건 소가로잖아. 스칼라.
아,
안 적어도 돼. 나중에 어차피 기하벡터 가서 할 거야.
칼렌 요한스.
자, 적어줄게. 속도를 VT라고 할 건데 0이 되는 거 있어. 왜 세진이도 우울한 표정 줘. 우울한 표정 미친놈.
쌤 이거 오늘 어디까지 하죠?
미분 끝날 거야.
귀여워.
이야, 너 우울한 표정 미친놈. 너 인상 써봤자 필요 없어. 자, 속도가 0인 표현들. 속도가 0인 표현들이 있어. 첫 번째.
뭐?
아, 배고파.
속도가 0인 표현들은, 야, 생각해봐. 속도가 0 됐대. 아까 어땠어? 돌을 던졌는데 이 새끼 올라갔지?
네.
어딘가 정점을 치고 내려왔지?
네.
그럼 이걸 뭐라고 그럴까? 정점. 그걸 좀 더 멋진 표현해.
7,
최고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뭐가?
보리.
돌이, 즉 위치가 최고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그럼 속도가 0일 거야. 맞아? 또! 내가 여기다가 벽이 있어. 벽에다가 아주 센 스프링을 묶어놨어. 그리고 자동차 뒤에다가, 아, 이제 데자뷰 이제 생각났어. 어제 꿈을 꿨는데 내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났어, 내 꿈에.
헐, 데자뷰.
막 훔쳐 타고, 뭐 내가 왜 자동차를 훔치던가 막 훔쳐 타고 봤는데 막 경찰이 쫓아가는 자동차도 안 나가 막. 자, 여기다가 강력한 스프링을 달았어. 출발했어. 가다가 언젠가 쭉 가다가 멈췄다가 어째?
멈춰요.
스프링 때문에 뒤로 딸려가겠지.
네? 아, 이해했어요.
미안해. 여기 야 고무줄 갖다가 해자.
이해했어요.
내가 묶어줄 테니까 여기서 뛰어가봐 저리.
아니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이리 가다가 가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갈 거라고.
네. 네.
그럼 여기 이때가 딱 속도가 몇이겠어?
0.
0.
0일 거야. 그러면 이 점을 뭐라고 표현할까? 니네가 만들어봐.
정지점.
정지점.
오.
아, 정지점. 그래, 그것도 좋은 말인데. 그래, 정지점. 어떻게 됐어? 야, 여기서 어떻게 했어? 이리 가는 방향을 봐봐. 오른쪽 가는 방향이다가 여기서 정점을 치고 왼쪽으로 가지. 자, 내 말에다 힌트 주려고 나왔어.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바꿨지. 뭐를?
방향.
방향을. 운동 방향이 바뀐다.
이거 지금 수학이에요?
수학이야. 물리로 하겠어 내가? 수학이야.
이거, 아, 이거 적는 거예요?
또! 또 있다.
과학 얘기하시는 줄 알았어.
나도.
갑자기 과학인 줄 알았어.
아까 아니었으면 웃고 있었다.
또 있어. 또 있어.
오케이.
속도가 0이 되는 걸 니네는 항상 뭔가 보는데, 느끼는데, 속도가 0인 거.
가만히 있어요.
그래.
할 때.
아침에 아빠가 늦었다고 학교 데려다 주신단 말이야, 운전해서.
네.
하고 앞에 장애물이 있어. 그럼 가다가 멈췄다가 다시 가고 멈췄다가 다시 가고 그러지.
네.
아빠 차 계기판에 보면 거기 속도 게시판이 있어.
네.
멈췄을 때 어째요?
0.
0이야. 근데 아빠가 막 운전으로 가셨는데 처음에 시속 80km로 가셨어.
네.
근데 앞에 장애물이 있어. 브레이크를 밟지.
네.
그럼 끼 멈추지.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좀 더 표현해. 제동을 건후 멈춘다. 제동을 걸었다는 건 뭔 말이야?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브레이크. 내가 어떤 썰렁한 놈이 오늘은 누가 저 김제동 꺼낼까 내가 지금 쳐다보고 있어. 이거 참.
선생님이 꺼내셨네요.
저예요.
<laughs>
조용히 하네.
예은이. 아, 뭐야?
제동을 걸어 멈춘다. 다른 말로 하면 브레이크를 밟은 후 멈췄다.
저 안 써도 돼요. 저 수수한 뜻이야.
어?
네.
말 돼? 근데 요때는 주의할 거 있어. 제동을 걸어 멈춘다 할 때는 이렇게 빨랑 초속으로 바꿔줘야 돼. 시속 80km로 갔어. 시속을 초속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눠야 돼. 나눠야 하잖아.
왜 저래요?
3600으로.
어.
야, 앞에 장애물이 있는데 아빠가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1시간 있다 차가 멈춰. 다 죽어버리게. 그래서 특별한 얘기 없어도 시속으로 나와 있으면 이렇게 시속을 60으로 나오는 분속, 또 분속을 60으로 나오면 초속이 되잖아. 아, 최소한 제동을 밟았는데 몇 초 안에 멈춰야 할 거 아니야. 안 그러면 1분 있다가 멈춰 다 죽이고 끝났어. 그래서 의여고 책이 있었었어. 특별한 언급이 없었는데 시속 60km로 가고 있을 때 이런 식의 표현 나오면 빨랑 걔를 60, 60 나눠서 초속으로 바꿔야 한다고. 상식 아니야? 모르겠다.
쌤, 제동이에요, 제동?
아, 삑삑거리면 좀 누르라니까 진짜 안 누른다.
제동이야, 제동?
눌렀네.
뭐야? 아, 제동.
은근히 너무 좋아.
아, 배고파 뒤지겠어.
저 맨날 좋아하는.
아, 지금 내 스트레스.
스트레스. 이거 열심히 푼 거 아니야? 나
이렇게 표현이 말이야 얘들아. 속도가 0인 표현이야. 정리할 수 있어?
네.
위치가 0인 표현도 있어 얘들아. 위치가 0인 표현들도. 위치가 0인 표현은 다시 출발점에 도달했다. 출발점에 도달했다는 위치가 0이겠네. 맞아?
선생님 저거 뭐예요?
뭐?
FT예요?
이건 FT 위치니까.
아, 저 VT네.
이건 VT.
아, 저 VT예요?
그럼 뭐 같아?
V 플러스 1이요.
그럼 저도요.
뭐 같아?
맞아, V 플러스 1.
V 플러스 1은 뭐야? 어떻게? 어떻게 했지?
아, 저거 플러스에다가 쌤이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해놓고 갖고 거기다 1 넣어서.
<laughs> 맞아, 맞아.
어떻게 하면 저게 가로 T지?
VT. 어떻게 하면 V 플러스 1으로 보이지?
아, 저 1이 아니네.
지면에 돌이 공이 던진 거가 지면에 떨어졌다. 떨어집니다. 이런 식의 표현들은 위치가 0인 표현들이야.
지면에 떨어진다.
돌이 지면에 떨어진다. 돌이 지면에 없어.
3번 있어요?
네.
아, 왜 이렇게 웃겨.
아, 난 이거 필요가 없잖아, 참. 그러고 보니까. 이게 필요가 없어. 자, 이제 가본다. 급한 전화야, 수원아?
네?
이거야? 정순아, 그거 너 나한테
네?
연락할 거 있으면 톡으로 오라니까.
네.
혜지야.
네.
네? 저 뭐야?
아니야, 아니야.
위치 답장.
아니야. 자, 봐봐. 밑줄, 빨랑 밑줄. 빨랑 밑줄. 밑줄.
이렇게 포들포들 떠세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빨랑 밑줄. 빨랑 밑줄.
아, 너무 웃겨.
수직선 위를 움직였다.
아, 왜?
위치가 이렇게 생겼는데 자, 나왔어. 운동 방향을 바꿀 때 밑줄!
알겠어요.
운동 방향을 바꿨대. 아하! 아까 언제 운동 방향 바꾼다고 그랬어?
그 스프링 달았을 때.
정점에 도달했을 때.
스프링 달았을 때, 속도가 0일 때, 정점에 닿았을 때, 최고 높이에 도착했을 때 다 같은 말.
속도가 0일 때.
니 지금 정리한 거를 딱 찍어가지고 개념 딱 잡아서 올려놔야 돼. 그리고 자꾸 봐야 돼.
예.
자, 얘만 보자마자 이제 생각, 여기 부분 애들이 어려워해. 그럼 잘 정리해놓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내용이 없어. 다 똑같아. 그럼 이걸 딱 봤으니까 빨랑 뭐해? 미분할게. 자, x prime 할게, x prime. 그럼 미분해봐. 마이너스 3t제곱 10t 빼기 3입니다. 얘가 뭐 됐습니다?
0.
0 됐습니다.
0.
그러면 마이너스로 나눴더니 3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3이 0 됐습니다. 아니?
네.
인수분해 했더니 3t, t, 3, 1, 마이너스 마이너스 0 됐습니다. T는 3분의 1 또는 3 됐습니다. 하, 웃긴다? 3분의 1이래 t가. 그딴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
네.
3분의 1 시간 그딴 거 있어. 근데 뭐는 없어? 마이너스는 없어.
네.
T가 나왔을 때 기본적으로 타임머신 타고 갈 수 없으니까 마이너스는 없어. 하지만 분수나 소수나 루트나 다 가능해. 근데 문제에서 그랬잖아. 몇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로 바꿨대잖아. 그럼 0 되는 시간이 두 개가 있잖아. 두 번째로 바꾸니까 요거잖아. 3인 거잖아. 이걸 찾은 거란 말이야. 두 번째 운동 방향을 바꿨을 때는 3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란 말이야. 이해가 갔어 안 갔어?
네.
더 높은 거야.
아, 그건 나도 몰라. 그건 문제 나올 거야. 여기서는 그게 안 나왔어. 3초인지 3시간인지 300시간 뭐 하여튼 그런 거야. 하여튼 3이라는 게 의미가 있어. T가 3이라는 거야. 근데 뭐뭐를 구하래? 위치와 가속도를 구하래. 위치는 어떻게 구해?
미분.
미분 한번 해서 집어넣는단 말이야. 미분했어. 한 번 한 거에. 한 번 한 거에. 아, 가속도를 구해. 위치는 어떻게 구해? 그냥 구하잖아. 그냥. 여기다 집어넣었어. F3을 구하는 거라고. 마이너스 27 플러스 95 어? 85. 3 넣었더니 9 플러스 2래. 그랬더니 11? 눌러보면 알잖아. 11. 그래. 위치 11.
오, 약간 신세계가 된 것 같아.
아유.
왜 10이에요?
아이고.
아, 15.
니까지 거 갖고 뭐. 자, 가속도 해볼게. 가속도. 가속도는 어떻게 했지? 얘를 뭐해서?
미분에서 뽑아서.
미분했어. 얘 미분해. 그리고 얘는 어떻게 쓰냐면 한 번 미분한 거를 프라임 붙였으니까 또 미분하면 더블 프라임.
쌤, 근데요.
좀 이따가 3 이렇게. 그럼 이거 먼저 하고 double prime t. 얘 미분해. 몇이야? 마이너스 6t 플러스 10이지?
네.
네.
근데 뭐 집어넣으라고?
4.
3 집어넣으라고. 3 넣었어. 마이너스 18 플러스 10이지?
네.
마이너스 8이네. 가속도가 마이너스일 수 있어?
없어요.
있어!
네.
속도와 속도는 마이너스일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 중딩 때랑 이과는 물리 시간에 정말 지겹게 너무 힘든 게 배웠던 것 중에 하나가 요렇게 생겼었어. 이게 뭐라고 그래? 등속운동이라고 그래. 그러면 이게 양수니까 이걸 가지고 또 어떻게 했냐? 속도는 어떻게 생겼냐? 얘를 1차, 얘는 상수니까 얘를 1차로 늘려서 요렇게 생긴 거야. 얘가 다시 위치함수가 되면 요런 식으로 생긴 거였었어.
됐어. 이건 물리 시간 아니니까 그런다 치고. 하여튼 요렇게. 그래서 정리한 게 위치는 11이고요. 가속도는 마이너스 8입니다. 이렇게. 아무 얘기 아니야. 뭐만 여기서 찾을 때 요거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거와 두 번째 운동 방향이야. 됐어?
네.
자, 다음.